역시.
이거 과장님 같은데?
맞아요. 그게 이제 마지막 챔피언.
아, 과장님 챔피언?
어, 근데 지금, 지금 완전 두드려 맞고 있어요.
헐. 헐. 역시 영원한 건 없군.
오, 좋다.
응, 영한 건 없지.
3,900회?
어, 조회수 장난 아니죠. 그거는.
오우, 쉣.
어디 알고리즘에 떠나고.
아, 팀장님 똥님이구나.
아, 진짜 아깝다.
야, 칼잡이 대 칼잡이. <laughs> 어, 옷 벗었어. 옷 벗었습니다. 아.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왜? 이거 잘못했나?
그건 실력이죠, 실력.
아,
아, 이제, 자비가 없습니다.
아, 아, 뭐야.
뭐야.
자비가 없습니다, 이제.
아니야, 팀장 이길 수 있어.
내가 끝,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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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첫 방에, 첫 방에 기세를
탱탱탱탱 끝나고 바로바로.
아, 진짜.
안 눌러줘, 이게.
탱탱탱탱 끝나고 바로.
안 열리는 것이냐.
아.
아, 없어졌나요? 아,
아, 뭐야.
한 번 남았어.
괜히 3, 3판까지 가잖아.
야. 자.
아,
아!
돌아가는 거 맞고 때리고 아니야.
아.
맞고, 맞고, 끝까지 맞고, 맞고, 칼로.
오,
그치, 칼로 이제. 아, 오케이.
오.
아, 좋다.
진짜.
훌륭하다.
아, 마음에 들어.
세레, 세레머니 편은 아무도 없는 건가?
현주야, 코치 좀 해줘.
오.
아!
아.
또, 2연패.